굿모닝 365 통바이블 시간입니다. 지금까지는 민족의 지도자 모세에 의해서 모든 것이 움직였습니다. 그러나 이제부터는 달라집니다. 제사장 나라는 성전과 제사장에 의해서 이끄는 나라입니다. 이제부터는 모세는 없어도 되지만 제사장은 없으면 안 됩니다. 제사장이 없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속죄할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대제사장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제사장 위임식을 행하고 아론은 첫 번째 제사를 마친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는 그 감동적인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오늘의 성경 레위기 8장부터 10장까지 읽어주실 분은 중고등부 전수연 학생입니다.
제35일 레위기 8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함께 그 의복과 관유와 속죄제의 수송아지와 숫양 두 마리와 무교병 한 광주리를 가지고 온 회중을 회막문에 모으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매 회중이 회막문에 모인지라. 모세가 회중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행하라고 명령하신 것이 이러하니라 하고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물로 그들을 씻기고 아론에게 속옷을 입히며 띠를 띠우고 겉옷을 입히며 에봇을 걸쳐 입히고 에봇에 장식띠를 띠워서 에봇을 몸에 매고 흉패를 붙이고 흉패에 우림과 둠밈을 넣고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관 위 전면에 금패를 붙이니 곧 거룩한 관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모세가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또 제단에 7번 뿌리고 또 그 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또 관유를 아론의 머리에 붓고 그에게 발라 거룩하게 하고 모세가 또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의 속옷을 입히고 띠를 띠우며 관을 씌웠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모세가 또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끌어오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속죄제의 수송아지 머리에 안수하매 모세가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손가락으로 그 피를 제단의 네 귀퉁이 뿔에 발라 제단을 깨끗하게 하고 그 피는 제단 밑에 쏟아 제단을 속하여 거룩하게 하고 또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간 꺼풀과 두 콩팥과 그 기름을 가져다가 모세가 제단 위에 불사르고 그 수송아지 곧 그 가죽과 고기와 똥은 진영 밖에서 불살랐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또 번제의 숫양을 드릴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숫양의 머리에 안수하매 모세가 잡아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고 그 숫양의 각을 뜨고 모세가 그 머리와 각 뜬 것과 기름을 불사르고 물로 내장과 정강이들을 씻고 모세가 그 숫양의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사르니 이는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 드리는 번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또 다른 숫양 곧 위임식의 숫양을 드릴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숫양의 머리에 안수하매 모세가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아론의 오른쪽 귓부리와 그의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그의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바르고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모세가 그 오른쪽 귓부리와 그들의 손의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그들의 발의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그 피를 바르고 또 모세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고 그가 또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간꺼풀과 두 콩팥과 그 기름과 오른쪽 뒷다리를 떼어내고 여호와 앞 무주병 광주리에서 무교병 한 개와 기름 섞은 떡 한 개와 정병 한 개를 가져다가 그 기름 위에와 오른쪽 뒷다리 위에 놓아 그 전부를 아론의 손과 그의 아들들의 손에 두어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게 하고 모세가 그것을 그들의 손에서 가져다가 제단 위에 있는 번제물 위에 불사르니 이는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 드리는 위임식 제사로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라. 이에 모세가 그 가슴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았으니 이는 위임식에서 잡은 숫양 중 모세의 몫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모세가 관유와 제단 위의 피를 가져다가 아론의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에 뿌려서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을 거룩하게 하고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이르되 내게 이미 명령하시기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먹으라 하셨은즉 너희는 회막문에서 그 고기를 삶아 위임식 광주리 안의 떡과 아울러 그곳에서 먹고 고기와 떡의 나머지는 불사를지며 위임식은 이레 동안 행하나니 위임식이 끝나는 날까지 이레 동안은 회막문에 나가지 말라. 오늘 행한 것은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게 하시려고 명령하신 것이니 너희는 7주야를 회막문에 머물면서 여호와께서 지키라고 하신 것을 지키라. 그리하면 사망을 면하리라. 내가 이같이 명령을 받았느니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신 모든 일을 준행하니라. 레위기 9장. 여덟째 날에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장로들을 불러다가 아론에게 이르되 속죄제를 위하여 흠 없는 송아지를 가져오고 번제를 위하여 흠 없는 숫양을 여호와 앞에 가져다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속죄제를 위하여 숫염소를 가져오고 또 번제를 위하여 1년 되고 흠없는 송아지와 어린 양을 가져오고 또 화목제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드릴 수소와 숫양을 가져오고 또 기름 섞은 소제물을 가져오라 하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나타나실 것임이니라 하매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회막 앞으로 가져오고 온 회중이 나와 여호와 앞에 선지라. 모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하라고 명령하신 것이니 여호와의 영광이 너희에게 나타나리라. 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너는 제단에 나아가 네 속죄제와 네 번제를 드려서 너를 위하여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 백성의 예물을 드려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되 여호와의 명령대로 하라. 이에 아론이 제단에 나아가 자기를 위한 속죄제 송아지를 잡으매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아론에게 가져오니 아론이 손가락으로 그 피를 찍어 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는 제단 밑에 쏟고 그 속죄제물의 기름과 콩팥과 간꺼풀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고 그 고기와 가죽은 진영 밖에서 불사르니라. 아론이 또 번제물을 잡으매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그에게로 가져오니 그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고 그들이 또 번제의 제물 곧 그의 각과 머리를 그에게로 가져오매 그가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또 내장과 정강이는 씻어서 단 위에 있는 번제물 위에서 불사르니라. 그가 또 백성의 예물을 드리되 곧 백성을 위한 속죄제의 염소를 가져다가 잡아 전과 같이 죄를 위하여 드리고 또 번제물을 드리되 규례대로 드리고 또 소제를 드리되 그 중에서 그의 손에 한 움큼을 채워서 아침 번제물에 더하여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또 백성을 위하는 화목제물의 수소와 숫양을 잡으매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그에게로 가져오니 그가 제단 사방에 뿌리고 그들이 또 수소와 숫양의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것과 콩팥과 간꺼풀을 아론에게로 가져다가 그 기름을 가슴들 위에 놓으매 아론이 그 기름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가슴들과 오른쪽 뒷다리를 그가 여호와 앞에 요제로 흔드니 모세가 명령한 것과 같았더라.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손을 들어 축복하므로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마치고 내려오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지르며 엎드렸더라. 레위기 10장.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론이 잠잠하니 모세가 아론의 삼촌 웃시엘의 아들 미사엘과 엘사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너희 형제들을 성소 앞에서 진영 밖으로 메고 나가라 하매 그들이 나와 모세가 말한 대로 그들을 옷 입은 채 진영 밖으로 메어내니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이르되 너희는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가 죽음을 면하고 여호와의 진노가 온 회중에게 미침을 면하게 하라. 오직 너희 형제 이스라엘 온 족속은 여호와께서 치신 불로 말미암아 슬퍼할 것이니라. 여호와의 관유가 너희에게 있은즉 너희는 회막문에 나가지 마라. 그리하면 죽음을 면하리라. 그들이 모세의 말대로 하니라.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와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 죽음을 면하라. 이는 너희 대대로 지킬 영영한 규례라. 그리하여야 너희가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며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하고 또 나 여호와가 모세를 통하여 모든 규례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르치리라. 모세가 아론과 그 남은 아들 엘르아살에게와 이다말에게 이르되 여호와께 드린 화제물 중 소제에 남은 것은 지극히 거룩하니 너희는 그것을 취하여 누룩을 넣지 말고 제단 곁에서 먹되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 네 소득과 네 아들들의 소득인즉 너희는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먹으라. 내가 명령을 받았느니라. 흔든 가슴과 들어올린 뒷다리는 너와 네 자녀가 너와 함께 정결한 곳에서 먹을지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의 화목제물 중에서 네 소득과 네 아들들의 소득으로 주신 것임이니라. 그 들어올린 뒷다리와 흔든 가슴을 화제물의 기름과 함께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대로 너와 네 자손의 영원한 소득이니라. 모세가 속죄제 드린 염소를 찾은즉 이미 불살랐는지라. 그가 아론의 남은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노하여 이르되 이 속죄 제물은 지극히 거룩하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거룩한 곳에서 먹지 아니하였느냐. 이는 너희로 회중의 죄를 담당하여 그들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게 하려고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라. 그 피는 성소에 들여오지 아니하는 것이었으니 그 제물은 너희가 내가 명령한 대로 거룩한 곳에서 먹었어야 했을 것이니라. 아론이 모세에게 이르되 오늘 그들이 그 속죄제와 번제를 여호와께 드렸어도 이런 일이 내게 임하였거늘 오늘 내가 속죄 제물을 먹었더라면 여호와께서 어찌 좋게 여기셨으리요. 모세가 그 말을 듣고 좋게 여겼더라. 아멘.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을 세 가지 포인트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 드디어 제사장 나라의 첫 공식 업무가 시작됩니다. 제사장 위임식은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29장을 통해 주신 예식의 순서대로 7일 동안 진행이 됩니다. 몸을 정결하게 하고 거룩한 옷을 착용하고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주관하여 제사를 드리고 간유와 피를 옷에 뿌립니다. 이 모든 과정을 7일간 진행합니다.
제사장의 위임식이 거행되는 7일 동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회막 안에 머물면서 자신들을 성결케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제8일에 제사장 나라의 규례대로 아론이 대제사장으로서 공식적인 첫 제사를 집례합니다. 첫 제사 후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아론이 대제사장으로 집례한 첫 제사를 공식적으로 인정하신 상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이제 제사장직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아론의 가문이 대대로 이어받게 됩니다. 이렇게 제사장 나라 대제사장직은 1500년 동안 대대로 이어져 내려가다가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면서 마침내 종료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왕 같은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어서 하늘 지성소인 십자가에 올라 단번에 제사드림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었기 때문입니다. 아론이 대제사장으로서 첫 번째 집례한 제사 때에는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모든 번제물을 살랐습니다. 그리고 1500년 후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마지막 제사를 드린 때에는 성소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져 둘이 됩니다. 두 번째 포인트, 하나님께서 불을 내려 아론의 제사장직을 확증해 주십니다. 아론이 대제사장으로서 첫 번째 제사를 마치고 회막에서 나와서 백성들을 축복하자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을 다 불살라 버립니다. 이것은 아주 중요한 상징적 사건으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일어난 일입니다. 다시 말해 이후에 아론이 성소에서 제사를 드리고 나올 때마다 불이 제단 위에 있는 제물을 사는 것은 아니란 뜻입니다. 이 상징적 사건은 하나님께서 아론을 대제사장으로 직접 임명하셨다는 것을 온 백성에게 보여주는 것이며 동시에 제사 중심의 진정한 제사장 나라가 시작되었다는 것을 그 첫 출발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아직도 모세와 아론을 미심쩍어하는 백성 중에 있는 그 일부 사람들을 위한 하나님의 배려이기도 합니다. 애굽에서 오랜 세월 노예였던 이스라엘 백성은 출애굽의 모든 과정을 직접 목도했음에도 불구하고 매사가 삐딱하고 원망하는 것이 일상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결정하여서 아론에게 대제사장직을 주었지만 아론이 첫 번째 제사를 집례할 때만 해도 그들의 속내는 여전히 삐딱한 상태였을 것입니다. 아마도 모세 집안이 다 해먹는다라고 오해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세는 민족의 지도자로 그의 형 아론 집안은 대제사장직을 독점하는 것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즉 정치 권력이 모세에게, 종교적 권력은 그의 형 아론에게, 모세 집안이 모든 것을 다 독점한 것처럼 보여졌을 것입니다. 이런 상황을 모두 아시는 하나님은 아론이 대제사장으로 첫 번째 제사를 집례하고 나오자마자 불을 내려 번제물과 기름을 불살라 버림으로 하나님께서 아론을 임명했다는 것을 온 백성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이 나와 제단을 불사르는 것을 보고 아, 모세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아론을 대제사장으로 세우셨구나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는 일부는 몇 달이 지나지 않아 모세와 아론에게 반역하는 사건이 또다시 발생합니다. 그때 하나님은 아론이 지팡이에만 순이 돋고 꽃이 피어 살구 열매가 열리게 함으로써 다시 한번 아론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대제사장임을 확증해 주십니다. 세 번째 포인트, 제사장은 매일 목숨을 걸어야 합니다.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죽는 정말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집니다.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의 시내산 74인 잔치에 초청되었던 아주 훌륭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않은 다른 불로 분향했다가 여호와의 불이 나와 아론의 두 아들을 삼켜 죽게 한 것입니다. 이 안타까운 사건으로 이스라엘 온 백성들은 제사장이라는 것이 아론 집안의 특권이 아닌 생명을 건 사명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나답과 아비후가 죽음으로 아론의 셋째 아들과 넷째 아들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그 뒤를 잇습니다. 모세는 슬퍼하는 아론과 그의 가족들에게 울지 말라고 강하게 말합니다. 그들이 죽은 일로 슬퍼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것에 대해 회개하고 그들이 죄로 인해 가슴을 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모세가 이렇게 강하게 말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내리신 처벌의 정당성을 인정했기 때문이고 또한 자신과 아론에게 맡겨진 무거운 책임을 인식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처럼 특권은 사명을 전제합니다. 제사장 나라는 어느 날 하루아침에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이렇게까지 제사장 나라 제도를 세우기 위해 몸부림을 치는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진 나라입니다. 오늘 우리는 레위기 8장에서 10장까지 읽었습니다. 아들이 둘이나 죽었는데 울지도 못하고 장례식에도 참여하지 못하는 아론과 그의 가족들의 마음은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에게 주어진 제사장직의 책임과 사명을 알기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순종합니다. 하나님께서 레위의 후손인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제사장으로 삼으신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대제사장은 겉으로 볼 때는 의복도 화려하고 굉장한 특권을 가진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화려한 옷은 매일 땀 흘려 일해야 하는 작업복이었고 성소에 들어가는 특권은 매일 생명을 걸어야 하는 일이었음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이처럼 제사장 나라 거룩한 시민은 하나님이 주신 특권과 함께 막중한 책임과 희생을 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주신 말씀과 함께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올해 고3이 됐는데 좀 몸과 마음이 많이 힘들겠지만 하나님 안에서 이렇게 치료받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고, 좀 신앙생활로서의 각오는 올해 성경 통독을 한번 해보는 게 제 각오입니다. 성경 한 권이면 <laughs> 충분합니다.